반갑습니다. 신정욱 실장입니다. 오늘은 2012년식 아우디 A6 3.0이에요. 이 차량이 그 유튜브 영상 보시고 같은 증상 때문에 그 안성에서 그렇게 오셨거든요. 일단은 이제 워셔액을 채워 넣으셨는데 바닥에 떨어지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그 워셔액은 이제 그 운전석 쪽에 있는데 조수석 쪽에서 이제 그 계속 흘리는 자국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전에 이제 영상에다가 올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비슷한지 한번 점검 받으러 오셨는데, 일단은 제가 그 워셔액을 넣어보고 그 다음에 어디가 누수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, 그리고 저는 제 성격 아실 거예요. <laughs> 무조건 바꾸는 게 아니라 한번 살려보고 안 되면 그때 이제 바꾸는 거니까 일단은 제가 워셔액 한번 채워서 누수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차량을 띄워서 지금 점검해 봤더니 요 이제 운전석 쪽에는 누수가 없어요, 워셔액이. 근데 이쪽 보시면 여기 이제 흔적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방울, 워셔액 방울이 여기 있잖아요. 그러면 이쪽 라이트부터 해가지고 이 부분에서 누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커버하고 바퀴 탈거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확인을 해 볼게요. 일단 호스가 빠졌는지 아니면 어떻게 됐는지 한번 제가 여기 탈거를 해가지고 또 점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휠하우스 커버 탈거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? 저기 이제 플라스틱 자체가 지금 깨져 있는 것 같아요. 금이 가서 그쪽에서 새는 것 같은데, 요거 교환하게 되면 범퍼 탈거하고 그다음 비용이 꽤 많이 나와요. 이건 돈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제가 최대한 돈이 안 들어가는 쪽으로 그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보이시죠? 제가 워셔액을 채워 넣었는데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타고 내려와서 뚝 떨어져요. 요거를 제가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살려보고 그러고서 또 새는지 안 새는지 테스트 해볼게요. 지금 보시면 크랙이 가 있어서 지금 원래 통째로 바꿔야 되는데 이거 범퍼 탈거하고 이것저것 하게 되면 돈 장난 아니에요. 이거 쌌다 하게 되면 50에서 한 80만원 이상 되는데 이게 돈 부품값 하나도 안 들어가게 해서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위에 크랙 가 있는 부분을 해서 제가 돈이 안 들어가는 쪽으로 해서 작업을 진행했어요. 그리고 일단 워셔액을 채워 놓은 다음에 그리고 워셔액을 또 라이트를 킨 상태에서 그 압이 또 세면 또 새는지 안 새는지 그것까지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.
네, 이제 조립을 다 하고서 이제 한번 워셔액 싸볼게요. 사장님 워셔액 싸보세요. 네, 워셔액 싸보세요. 다시요. 네. 지금 워셔액을 싸면 압이 세면서 그 페인트 칠한 데가 이제 흘러내려야 되는데 지금 흘러내리지 않아요. 그러면 새지 않는다. 그러면 잡았습니다. <laughs> 지금 제가 이제 그 누수되는 부분을 플라스틱을 지금 이제 그 수리를 해서 안 새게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그냥 넣었을 때 바로 샜었는데 그 플라스틱 자체에서. 그런데 지금 또 이제 압을 그 워셔액을 당길 때 라이트 키면 워셔액 그 앞에 튀어나오면서 범퍼 앞쪽 튀어나오면서 기 압이 세면서 또 샜는지 안 새는지 누수가 있는지 그것까지 테스트 했거든요. 왜냐면 저는 영상을 촬영하고 고객님께서 이제 땡기셨는데 그래도 이제 새지 않으니까 아마 이제 누수는 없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마 이제 이 서비스 센터나 아마 제 욕을 할 거예요. 왜 굳이 이거 바꾸면 돈 버는데 왜 그렇게 수술을 할까? 왜 더 쓰게 할까? 저는 그렇게 정비를 안 하였기 때문에 아마 이제 고객님들이 제 성격을 아실 거예요. 일단 최대한 이제 제 차처럼 돈이 안 들어간 쪽으로 수리해보고 도저히 이제 답이 없다, 그때 교환을 하는 거지 무조건 바꾸는 게 아니라 일단 한 대까지 해보고 그렇게 작업을 진행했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워셔액 누수 하는 거 수술하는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잡아들었습니다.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